여러분, 수능을 치르시느라고 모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드디어 그동안 베일에 쌓여있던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이 그 모습을 드러냈는데요. 학생들 사이에서는 현재 과목별로 쉬웠다 어려웠다 갑론을박이 펼쳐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
네, 그래서 이번 수능에 대한 여러 의견을 한번 종합해봤어요. 또 가채점 등급컷도 준비해봤는데요. 아직 확정된 건 아닙니다. 어, 아마 내일 오전 중에는 확정되겠죠. 저희 진학사도 그렇고 다른 입시업체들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도 지금 이 시간 오늘 수능 당일 여덟 시를 기준으로 작년과는 어떻게 다르게 등급컷을 예상하고 있나 살펴보면서도 올해 수능 난도에 대해서 점검해보려고 합니다.
그럼 먼저 우리 국어 어땠나요? 좀 어려웠다는 반응이 많은 것 같은데요.
네, 국어 어려웠습니다. 어, 변별력 높은 문항들이 고르게 출제됐다. 이런 반응들이 학생들 사이에서나 아니면 교사, 강사분들의 공통된 의견인 것 같아요. 어, 선택 과목을 비교하면 그 중에서 언어와 매체가 화법과 작문보다 더 어렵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. 선택형 수능으로 치러진 지난 이 년 동안 계속해서 마찬가지였는데요. 언매 만점자 표점이 화작 만점자 표점에 비해서 계속 높았었는데 올해도 이런 선택 과목에 따른 과목 간 유불리가 계속 될 것 같습니다.
그럼 혹시 독서나 문학 파트는 어땠나요? 문학이 특히 좀 어려웠다고 들었는데.
네, 공통 과목인 독서나 문학 모두 쉽지 않았어요. 어, 독서 같은 경우에는 지문 자체가 어렵게 느껴지기보다는 선지를 고르는 게 좀 고민이 돼서 시간을 좀 잡아먹었을 것 같고요. 문학 같은 경우에는 구월 모의평가에서도 되게 어렵게 나왔었잖아요. 그래서 올해 수능 때도 까다로울 것 같다, 이런 예상들이 많았었는데 실제로도 그랬습니다. 문학 작품의 주제나 의미를 암기하는 식으로는 풀기 어려웠던 것 같고 실질적인 어떤 이해력, 사고력이 적용돼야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던 그런 문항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. 어, 앞으로의 수능 국어 방향성도 마찬가지지 않을까 합니다. 그래서 아무튼 다시 정리하면 국어는 전반적으로 까다로웠다. 그러니까 나만 못 본 건 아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럼 이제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이제 국어 등급 컷일 것 같은데요. 아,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말씀드리는 등급 컷은 확정이 아닙니다. 내일 오전이 되면 많이 바뀔 수도 있어요. 특히 삼 등급 이하는 아직 표본이 부족하다고 하는데 그래서 일, 이 등급 위주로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저희 진학사 기준으로 화작 선택 시에 일 등급 컷은 팔십팔 점, 이 등급 컷은 팔십 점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어, 타사들을 비교해보면 일 등급은 팔십칠에서 팔십구 사이, 이 등급은 칠십팔에서 팔십일 사이 정도를 추정하고 있어요. 뭐 저희 예상과 타사 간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. 아무튼 저희 진학사 추정 등급 컷은 화작의 경우에 작년 비슷한 시간과 비교했을 때 일 등급 컷이 오 점이나 낮아졌어요. 더 까다로운 시험이었다는 거죠. 언어와 매체는 일 등급 컷을 팔십육 점, 이 등급 컷을 칠십팔 점 이렇게 추정하고 있는데 타사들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타사들의 경우에는 일 등급의 경우에 팔십삼에서 팔십육 사이, 이 등급의 경우에 칠십사에서 칠십칠 사이로 추정하고 있어요. 저희가 조금 높은데요. 아직은 추정이기 때문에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조금 높아 보이는 이 점수도 작년에 비해서는 일 등급 컷이 삼 점 낮아진 겁니다. 어, 작년에 비해 어려웠다고 학생들이 느낀 게 등급 컷으로도 드러나니까 너무 국어 시험 결과에 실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내일까지 어떻게 컷 점수가 변할지는 지켜봐야 되고요.
좋습니다. 그럼 이제 수학이 또 궁금한데 수학은 어땠나요?
뭐 수학도 까다로웠습니다. 어, 조건에 대한 이해가 정확해야만 풀 수 있는 문항들이 다수 나와가지고 체감 난이도가 좀 높은 편이었던 것 같아요. 어, 공통 과목인 수원 수투에서는 총 스물두 문항이 나왔는데, 어, 이십이 번 문항이 앞에서 설명드린 그런 까다로운 유형이죠. 뭐 삼차 함수의 그래프 개형을 정확히 파악하고 조건을 만족하는 삼차 함수를 찾을 수 있어야 했던 문제였습니다.
이번에 특히 또 선택 과목 간 체감 난이도 차이가 있었다고 하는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, 어, 미적은 까다롭게 나온 반면에 확통은 다소 평이하게 나왔다는 평들이에요. 기하는 미적만큼 까다롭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아무튼 최근에는 인문계열을 희망하는 상위권 학생들도 미적분을 좀 많이 선택하는데요. 그래서 확통을 더 평이한 게 낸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 정도예요. 아무튼 결과가 최종적으로 어떻게 나올지 모르지만 미적과 확통 사이의 표점 차이가 작년보다도 조금 더 벌어질 수 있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확통 이십구 번이나 삼십 번 같은 경우에는 되게 쉽게 나온 것 같습니다.
그럼 수학도 이 선택 과목에 따라서 등급 컷이 차이가 많이 나겠네요.
네, 맞습니다. 등급 컷을 보면 저희 진학사 기준으로는 확통 선택 시 일 등급 컷은 구십일 점, 미적 선택 시 팔십삼 점, 기하 선택 시 팔십구 점이고요. 이 등급 컷은 확통 팔십이, 미적 칠십사, 기하 팔십입니다. 어, 수학 같은 경우에는 타사들도 비슷하게 예측하고 있어요. 어, 확통이나 기하는 작년보다 일 등급 컷이 좀 오를 것 같고요. 미적은 비슷한 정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됩니다.
확실히 수학이 선택 과목에 따른 그런 차이가 국어보다 좀 더 크네요.
네.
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영어는 어땠나요? 영어도 지난 구월이 너무 어려웠어가지고 수능은 좀 쉽지 않을까 이런 예상도 솔직히 하긴 했었거든요.
네, 맞아요. 그런 예상들이 있었고 사실 저도 좀 <laughs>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. 어, 생각보다 어렵게 나왔습니다. 지문의 문장이나 어휘가 그렇게 어렵지 않았고요. 또 추상적인 내용도 적어서 학생들이 지문 자체를 이해하는 데에는 좀 어려움이 없었던 데 반해서 답을 고를 때에는 좀 까다로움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선지들에서 변별력을 높이려는 경향이 구월이랑 유사해서 학생들의 실제 체감 난이도는 높은 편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다만 N수생이 구월보다 더 많아진 만큼 일 등급 비율이 구월처럼 사 퍼센트대에 머무른다기보다는 조금 더 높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요. 다만 작년 수능이었던 칠 점 팔 퍼센트보다는 낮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됩니다.
탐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어렵다는 반응이 좀 많은 것 같은데요. 물론 과목이 너무 다양해서 과목마다 좀 차이는 있긴 하지만요.
아무튼 탐구는 아직 표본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등급컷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. 내일 오전까지는 봐야지 그래도 좀 정확해질 것 같아요.
네, 말씀하신 것처럼 탐구도 쉬웠다는 반응은 아니에요. 물론 항상 수능이 끝나고 나서 뭐 쉬웠다 이렇게 얘기하는 학생들은 별로 없지만, 그런데 올해는 특히 좀 아쉬움을 느끼는 학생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정말 말씀드린 것처럼 나만 아쉬운 건 아닐 거예요. 뭐 학생들 후기나 막 학부모님들 후기 읽으면 막 눈물 날 것 같은 그런 글들도 많은데 울지 마시고요. 대학별 고사든 정시 원서 영역이든 잘 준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, 다음 영상으로는 또 이제 수능 난이도 댓글 모음 영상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. 그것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